아, 통계를 하다 보면 그 확통에서 어떤 이제 값이 있으면 그를 표준화하는 것이 배우 그걸 하죠. 그래서 표준화 그 확률과 통계 강의하시는 분이 아주 훌륭하게 잘 강의하시던데 모든 분은 아니겠지만 이 표준화한다는 거를 조금 학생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끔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첨언드리겠습니다. 우선 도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도형이 있는데 이 도형이 모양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 도형의 면적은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도형에서 이 부분의 면적을 구하고 싶어요. 근데 이게 너무 도형이 특이하게 생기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방식으로 이 면적 구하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수식으로 써서 뭐 적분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우리는 가상의 어떤 한 다른 도형을 만듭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 도형의 특징은 면적 일이고 이거를 가로로 세로로 늘릴 수 있다 쳐요. 그러면 가로로 늘리게 되면 이 모양이 좀 뭐 모양이 똑같진 않겠지만 이렇게 늘렸어요. 대신에 세로로는 줄어들죠. 가로로 늘었기 때문에 세로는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 이 도형이 규정이 돼요. 즉 이거를 변화시킬 수 있겠죠. 그런 상태에서 이게 세 번, 이 두 번째 봉우리 요, 요 골짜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면적은 당연히 이 두 개는 같아요. 왜냐하면 똑같은 고무판이라고 생각하세요. 똑같이 늘렸기 때문에. 그래서 또는 이거를 이렇게 줄일 수도 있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하나의 도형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뭐냐면 딱 면적이 일이고 우리가 딱 알 수 있는 어떤 이거를 만들어내요. 그리고 요거를 표준이라고 말해요. 표준. 마치 우리나라가 뭐 킬로그램의 표준이 있고 뭐 미터의 표준이 있듯이 그런 표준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럼 임의의 어떤 이거 똑같은 모양이 똑같아요. 이때는 닮음은 아니죠. 합동도 아니고. 그러니까 늘리고 줄였기 때문에 이동시키고 늘리고 줄였기 때문에 닮음하고는 조금 다른데 닮았지만 좌우로 위아래로 늘릴 수 있는 그런 도형을 만든 거예요. 이거를 이제 우리는 어, 표준 도형이라고 그러고 이거를 뭐 닮았다고 말하기는 거 하여튼 뭐 늘렸다고 말하기는 그런 좀 닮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이 있을 때 요 아래의 면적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표준 도형의 요 두 번째 골짜기 여기 아래 면적을 구하면 이 면적이 이거랑 같도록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표준 도형이에요. 자, 요런 개념 가지고 시작해보면 우리가 그 엑스와이 좌표에서 지금 이런 걸 배웠을 거예요. 이렇게 어, x에, x에다가 x 대신에 x 빼기 뭐, 어? a를 하게 되면 이 도형을 평행 이동시킨 거다. 그런 거 배웠죠. 만약에 어, y equal 어, 삼 엑스다. 이런 직선이 있을 때 y는 삼, x 빼기 일 하게 되면 이거 일을 이만큼씩 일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것처럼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게 되면 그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도형이 있어요. 그 도형이 있는데 이 도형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m, 엑스 마이너스 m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평균 이동시킨 거예요. m만큼. m만큼 오른쪽, 왼쪽으로 이동시켜요. 그러면 이제 해서 이 m 결국은 평균이거든요. 이 도형의, 이 도형의 평균이에요. 이 평균만큼 이동시킨다는 말은 이 평균이 영이 되도록 만들어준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평균이 딱 영이 되도록. 이 중심에, 이 도형의 센터가 영이 되도록 만들어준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우리가 x에다가 뭐, 어, 삼을 나눈다 이러면 이 그 세 배가 되어야만 결국 이것이 같아지겠죠, 원래랑. 그래서 좌우로 세 배를 늘리는 꼴이 돼요. 만약에 y는 삼 엑스라는 기울기가 있, 도, 직선이 있어요. 이 x 대신에 삼 엑스를 넣게 되면 이거를 x축으로 세 배 이렇게 이제 이게 삼 엑스는 일이잖아요. 일이고 세 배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x, x축에 오른쪽 왼쪽으로 쫙 세 배씩 늘려요. 그러면 결국 이것이 세 배씩 늘어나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런 직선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세 배 늘린다 그러면 삼분의 일을 넣으면 돼요. 그래서 요 시그마 표준 편차로 늘린다, 아, 아니 나눈다는 것은 이 배만큼 늘리겠다, 줄이겠다 그런 뜻이 돼요. 만약에 표준 편차가, 표준 편차가 삼인, 삼인 도형이 있어요. 넓적한 산인 거죠. 그럼 우리는 표준 편차를 일로 맞추고 싶어요. 그러면 삼으로 나누면 아니지. 삼으로. 그래서 이 표준 편차의 거리가 이렇게 가로 세로가 다른 어떤 이렇게 산이 있는데 이거를 적절히 늘리고 맞춰가지고 이 도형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낮춰주는 값이 요, 이렇게 이게 이 표준 편차가 분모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x가 세 배가 되어야 결국 같은 값이 되기 때문에 삼분의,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셈이 되는 거죠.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셈. 음, 세 배가 늘어나야 결국 같은 값이 되는 거죠. 그렇죠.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예요. 어, 아, 아니지. 요 삼, 요 삼을 넣게 되면 세 배로 늘리는 거죠. 위쪽 아래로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해서 결국 그래서 이 공판된 것을 늘리고 줄이고 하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이 도형을 이 표준화라는 작업을 거치게 되면 평균 일단 센터로 갖고 와요. 이 영으로 갖고 오고 표준 편차가 일인 이, 이거, 이거, 이 표준 도형과 어, 같도록 이렇게 늘리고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원래 있던 점이 있죠. 이 요, 여기 있던 점이 한 점이 있다 쳐요. 어떤 값이 있다 쳐요. x점이 있다고 쳐요. 이 그래프 전체를 이렇게 옮기고 그 기준이 된 점도 이, 이, 이 공식을 통해서 옮기게 되면 요런 어떤 요, 요, 이 점이 되겠죠. 이 점이 이런 옮, 옮겨, 옮겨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점을 기준으로 뭐 이쪽을 면적을 구한다든지 이쪽의 면적을 구하는 것을 할 수 있겠죠. 이 이제 표준 도형이 됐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표준 도형이 됐으니까 이 면적을 구하면 요거의 면적을 구하고 싶으면 사실 요거 면적을 구하는 거고, 요거의 면적을 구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 요거 면적을 구하는 거죠. 결국 이 도형을 평행이동 늘리고 줄인다. 그걸, 그런 개념이 표준화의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이 표준화의 개념이 일상생활에서는 언제 쓰이느냐? 그것도 사실 좀 중요하겠죠. 이 표준화 개념은 아주 많이 쓰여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한국어로 어 이제 여러분의 순위가 있어요. 이렇게 수, 소득, 소득이 있죠. 여러분의 소득이 있어서 나는 한 달에 백만 원을 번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나는 미국 사람이 <clears throat> 나는 뭐 백 달러를 벌어. 그럼 이게 백 달러와 백만 원이 도대체 감이 잘 안 잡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한국 사람의 소득이 쭉 있어요. 쭉 있는데 그 평균이 있고 평균으로부터 얼마 떨어졌는지, 평균이 만약 오십만 원이고 나는 이 표준 편차가 뭐 삼십만 원이다. 그러면 이 백만 원이라는 돈은 오십만 원에 대해서 표준 편차의 일 점 오십만, 일 점 이 배인가? 아니지. 나머지 오십만 원을 빼고 나면 오십만 원은 삼십만 원에 일 점 뭐 삼분의 오 배, 즉 삼분의 오 배만큼 더 버는 셈이 되는 거예요. 그 평균에 비해서. 그러면 아, 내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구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 백만 원이라는 값, 절대적인 값보다는 내 평균에 비해서 높은지 낮은지, 또 높다면 얼마나 높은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것이 표준화 시킨 거예요. 표준화된 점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 달러도 만약에 이 백 달러가 어, 되게 많아 보이네, 환율 따지면 많아 보이네 그럴 수 있지만 그 미국 사회에서 백 달러라는 것이 어, 평균이 만약에 백이십 달러고 나에게는 백 달러를 번다 그러면 사실 왼쪽에 있는 거죠. 그 표준 편차가 얼마인지 따라 알게 되면 아, 백 달러 중에서 내가 어디 있구나를 알 수 있게 되잖아요. 이거 이런 식으로 이게 어떤 단위가 있으면 그 단위가 어떻게 왔다 갔다 하냐에 따라서 전혀 그, 그 위치를 그 분포에서 어디에 속하는지를 알기, 알도록 해주는 것이 표준화 점수거든요. 점수. 여러분이 만약에 어, 체중이 뭐 팔십이다. 그럼 이게 높은 거냐 나쁜, 낮은 거냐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래프를 그려보고 평균이 얼마인데 평균, 또 표준 편차가 얼마, 얼마고 그 이 평균에 비해서 표준 편차가 얼마만큼 떨어졌다. 만약에 평균이 육십이고 어, 그 표준 편차가 어, 이십이다. 그러면 나는 평균으로부터 딱 한 배 표준 편차만큼 떨어져 있는 셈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계산되는 거예요. 근데 이 팔십 킬로미터를 다른 단위로 해서 뭐 파운드라든지 또는 다른 단위로 만들 수도 있겠죠. 그것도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뭐 팔십 기준 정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표준 편차에 플러스 아지 평균에 대해서 이렇게 이동시켜주고 나머지 표준 편차에 얼마만큼 된다. 이걸 기준으로 함으로써 이 즉 표준화라는 값을 취함으로써 어떤 점수가 있으면 그 점수의 상대적인 위치를 정확하게 표현해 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표준화라는 것은 아주 다양하게 많이 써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 개념 평균에 평균만큼 이동시키고 늘리고 줄인다. 이 개념을 이해하면 어, 이게 정규 분포에서 표준화시키는 거, 그리고 표준화시켜서 어떤 값을 찾아나서 이 면적을 구하고 이 면적은 결국 원래 있던 도형의 이 면적일 것 같다. 이런 공식으로 유도된다. 뭐 이런 개념. 근데 이거는 사실 이 설명 안 했다 뿐이지 이 공부하시는 분들 금방 이해할 수, 어떤 사람이 이게 금방 이해가 돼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아마 설명 안 하신 걸 수도 있어요. 너무 자연스러운 거라서. 또 어떤 사람은 이 개념을 잘 모르면 자꾸 표준화 시킨다는 것에 대해서 왜 하지? 왜 하지라는 의문을 갖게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거지만 한 번 더 이 표준화라는 개념을 설명드렸습니다. 혹시 뭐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